쓰레기장처럼 더럽고 밤이면 우범지대가 되던 동네 공터가 생태 놀이터로 거듭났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주민들의 손으로 만들었습니다. 서울 방학동에 박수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청명한 하늘 아래 마을 주민들이 둘러앉아 잔잔한 기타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손수 준비한 음식을 먹으며 담소도 나눕니다. 방학동 주민들이 직접 만든 생태 놀이터입니다. 원래 이 일대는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무허가 건물 한 채가 있었지만 폐가나 다름없었고 주변엔 쓰레기가 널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이 나서면서 작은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지렁이도 잡고 낙엽이나 나무까지 주변에 있는 자연물을 이용해서 함께 놀 수 있는 공간을 찾다가.
뜻이 맞는 주민 서른 명은 십시일반 돈을 걷어 한 종친의 소유의 땅이었던 이곳을 임대했습니다. 주말과 휴일에 짬을 내 주민들이 직접 공동체 텃밭을 가꿨습니다. 무허가 건물은 친환경 공방으로 꾸몄습니다. 공방에선 폐목을 이용해 작은 가구들을 만들 수 있어 마을의 사랑방이 됐습니다.
아이들도 뛰어놀 수 있고 또 텃밭을 가꿔서 아이들이 또 활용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이들도 좋고 어른들도 좋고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취지가 알려지자 자치단체의 지원도 이어졌습니다. 구에서는 주변 사방공사를 해줬고 지난 오월에는 서울시 마을공동체 지원 사업에 선정돼 사천구백여만 원을 받기도 했습니다. 주민들은 조만간 이 숲속 놀이터에 생태 놀이학교도 만들 계획입니다. TV조선 박수연입니다.